아, 예술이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은 늘 같습니다. 최근에는 뭐 연예인 작가나 아니면은 인플루언서 작가들이 더 그 왕성히 활성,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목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좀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이 어떻게 작품 활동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작품이 마-, 좋은지 나쁜지 그 판단하는 것도 기준이 애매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면 지금 흐름상 작품 예술성인, 예술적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은 공예적이거나 기술적인 것을 떠나서 그 다른 이면을 보여줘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음, 어떤 철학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어떤 영향력이 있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요즘에 많이 눈에 띄는 것이 그 팔로우가 많은, 어, 작가들의 활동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평가는 지금이 아닌 얼마 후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 예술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에, 어, 한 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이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아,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 내일은 토요일이고, 아, 지금 날씨가 계속 춥고 아침에 눈이 오고 해서, 아, 다니는 사람들도 예전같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제가 지금 공모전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좀 바쁘게 흘러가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공모전이 이렇게 아트 이펙트 이천이십오, 네, 공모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포스터 시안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 어린 왕자가 배를 타고 바다를 영항, 여행을 하다가 빙하를 만나는 그림입니다. 네, 이 그림의, 아, 작가는 아, 지금 평생교육원, 한국평생교육원 원장님이신 유광선 원장님이십니다. 네, 요즘 그림도 그리고 전시도 하느라고 좀 영향력을 많이 펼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저희 갤러리 와서 이런 공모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앞으로 계획 이런 것도 얘기를 했는데, 일단 최종 선발전 전시 장소는 확정을 했습니다. 최종 선발전 전시 장소와 그 일정은 어, 십일월 말이고 인사아트프라자, 인사동에 있는 인사아트프라자 사 층입니다. 최종 전시 일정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이제 시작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 자세한 공모는 다음 주부터 시작할 예정이고, 이 공모에 필요한 여러 가지 몇 가지 요소들을 채운 다음에 포스터 공개와 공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접수비가 있는데 어, 심사비로 대부분 이용될 것 같습니다. 접수비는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최종 심사전에서는 전시비를 받는데 전시비는 십만 원입니다. 인사동에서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많이 접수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어, 주체는 한국평생교육원인데 관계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쪽에 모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또 홍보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십일월 말에 전시 때까지 다 함께 응원하는 그런, 음, 공모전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광선 원장님과 이런 공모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앞으로의 계약, 계획들도 좀 이야기 나누고 하느라고 시간을 좀 보내고, 오후에는 또 다른 작가님들 와서, 어, 좀 이야기도 나누고, 어, 또 앞으로의 전시 계획도 이야기하고 하느라고 방송할 시간을 놓쳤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은 토요일인데 내일 오후에는 인사동 아지트 미술관에 좀 방문해서 앞으로의 일정을 좀 이야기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일 오후에는 제가 갤러리에 자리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한 두세 시간 정도, 어, 인사동에서 이야기 나누고 일정 맞추고 그러고 돌아올 것인데, 일단 아지트 미술관에서의 앞으로 일정이 아직 음, 정확하게 잡힌 것이 없기 때문에 그쪽 변화도 확인할 겸, 음, 좀 나가서 확인해 보려고 나가고, 나가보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오후에 에, 음, 여러 가지 있었던, 있는, 생긴 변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움 갤러리는 지금 이월 삼일부터 이월 구일까지 형형색색전, 네, 이 전시는 일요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전시는 이월 십일일부터 이월 십육일까지 아트업 비움전인데, 아트업 비움전은 비움 갤러리에 있는 작품들로, 어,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제칠 회 프린팅월 비움전이 열립니다. 프린팅월 비움전은 프린트로도 전시하고 프린트와 액자로도 전시하고 또 작품으로 전시했을 경우에는 작은 작품을 액자로 만들어서 전시도 합니다. 오늘 지금 전시 중인 작가님들 중에서 최은재 작가님이 소품 액자를 만들었는데, 아, 지난 동자승 작품을 만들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동자승 시리즈를, 아, 세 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도 만들고, 예. 요거는 약간 큰 사이즈입니다. 이십 곱하기 삼십 사이즈인데 이렇게도 만들었습니다. 원래는 요 위쪽으로 여유가 더 있는 작품인데, 아, 이십에 삼십에 맞춰 가지고 재단을 하다 보니까, 아, 일부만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와도, 어, 형태상으로 꽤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소품 액자는 작품을 출품하신 분들께는 이렇게 소품 액자를 하나씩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액자와 작품을 선택하신 분은, 네, 이렇게 만들어서, 네, 이렇게 만들어서 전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십 곱하기 오십 액자입니다. 네. 프린트와 액자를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만들어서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디어 아트나, 미디어 아트나 아니면은 조형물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전시 가능한 작품들은 전시 저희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아, 많은 관심 가지고 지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자리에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대하고 이 기회에 아트 액자도 만들어 보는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아, 어제도 그 인스타그램 두 개와 페이스북 하나와 음, 라이브를 동시에 했더니 라이브가 끊겨가지고 혹시 이게 너무 많은 채널을 열어놔서 끊기는 것이 아닐까 싶어서 이번에는 인스타그램 한 개 채널과 이제 유튜브 라이브 한 개 채널만 운영해 봅니다. 지금까지 안 끊기는 거 보니까 채널을 여러 개 했기 때문에 라이브가 끊긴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잘 끊기지 않고 진행되면은 앞으로 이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비움갤러리는 지금 기획 세미나 아티스트 성장 프로젝트 모집 중입니다. 삼 차 세미나는 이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고, 사 차 세미나는 삼월 일일 토요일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삼 차 세미나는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셔서 자리가 얼마 없는데 사 차는 아직 자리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삼월 일일 토요일, 어, 휴일에 여유가 되신다면은 오셔서, 어, 이런 여러 가지의 작가 활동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정보도 가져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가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따로 포트폴리오 리뷰 시간을 갖습니다. 아, 신청하여 주시면은 일정을 잡고 포트폴리오 리뷰도 하고, 포트폴리오 리뷰라고 해서 특별하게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가벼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점검할 부분 점검하고, 그리고 지난 세미, 기획 세미나에서 이야기되었던 부분들도 공유도 하고, 그리고 포트폴리오라든가 전시 계획이 저희 비움 갤러리하고 잘 맞으면은 또 비움 갤러리에서 전시할 수 있는 기회도 갖고, 그런 의도에서 만든 음, 포트폴리오 리뷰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지원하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유아트 쇼룸 이천이십오, 어, 비움 갤러리가 참여를 합니다. 방 번호는 천백사십 호입니다. 네, 롯데호텔 십일 층 전층에서 열리는 호텔 아트페어인데 이 갑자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갑자기 참여하게 되었고, 이 아트페어에는 사하라 작가와 무아리 작가를 메인으로 해서 전시하고, 그리고, 음, 비움 갤러리에서 전시했던 몇몇 그 작품들, 소품 작품들로 함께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작가님들이 어떻게 잘 어울리는지, 어, 유심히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신작과 좀 좋은 작품들로 많이 선보여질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말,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아, 아, 요즘 많이 건조해가지고 얼굴도 많이 푸석푸석해지고 거울을 보고 아, 이게 너무 푸석푸석해 보이는 모습에 아, 로션이나 이제 크림을 갤러리에 놓고서 수시로 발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건조하고 목도 많이 건조하고 그런데 음, 물 많이 드시고 또 마스크 착용하시고 어, 다니시는 길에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아, 앞으로는 핸드크림이나 아니면 로션도 함께 가지고 다니면서 건조한 피부를 좀, 어, 잘 유지하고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갑자기 건조해지니까 아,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피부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